자, 483. 어느 상점에서 각 자리의 숫자가 모두 다른 세 자리 자연수를 각각 하나씩 적어서 응모권을 만들었다. 응모권에 적힌 수를 작은 수부터 나열할 때 201번째 수를 당첨번호로 정하였다. 당첨번호를 구하시오. 그랬네. 세 자릿수니까 제일 작은 수는 뭐겠어? 102겠지. 102. 왜냐면 세 자릿수가 자릿수가 모두 달라야 돼. 각 자리 숫자가 모두 다른 세 자리 자연수 이랬잖아. 그러면 자, 1로 시작하는 게 몇 개 있을까? 1로 시작했으니까 15자리에는 1이 오면 안 되겠지. 예. 0, 1, 2, 3, 4, 5, 6, 7, 8, 9 중에 1 빼고 8개 중에 하나가 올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여기는 1의 자리는 100의 자리 숫자, 10의 자리 숫자를 제외한 8가지 중에 하나가 9가지, 여기가 9가지. 9가지가 되겠지? 1 빼고. 그 다음에 여기 1의 자리에는 8가지 수 중에 하나가 오는 거야. 72개. 100으로 시작하는 게 72개야. 아직 201번째 안 나왔겠지. 그 다음에 200으로 시작하면 200으로 시작하는 것도 72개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총 몇 개 있냐면 144개가 있네. 그 다음에 또 72개가 나오면 216개니까 200번째가 넘겠지. 자, 그 다음에 이제 3으로 시작할 때 3, 0으로 시작하는 게 몇 개 있을까? 3, 0으로 시작하는 게 8개가 있겠지. 8개. 8개가 있는데 앞으로 몇 개가 남았냐면 앞으로 몇 개 남았니? 56개 남았지? 네, 56개. 그러니까 56개가 남았으니까 8, 7은 56이니까 이런 게 앞으로 7번이 더 쓰여 있어야겠지. 그러니까 3, 1로 시작하는 거 8개, 3, 2로 시작하는 것도 8개. 그지? 1의 자리만 정하면 되니까. 그지? 그 다음에 3, 4로 시작하는 거. 3, 4로 시작하는 것도 8개. 그 다음에 3, 5로 시작하는 것도 8개. 3, 6으로 시작하는 것도 8개. 3, 7로 시작하는 것도 8개. 이런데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이잖아. 일곱. 그렇지? 봐봐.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예. 그러니까 여기가 뭐겠어? 여기가 56번째겠잖아. 8, 7, 56. 그러니까 여기에다 56을 더하면 얼마야? 딱 200번째겠지. 딱 200번째야. 200번째. 여기에서 제일 마지막 수가 뭐냐면 379가 되겠지. 379. 됐니? 이 다음 수가 바로 201번째 수겠지. 이 다음 수는 뭐야? 380. 이렇게 되겠다. 당첨번호 380.